보세요. 기분 나쁘게 소리.
4번님 어디 가세요?
깜짝아.
핑 찍는 거기가 아닌데요.
예?
존나 웃겨.
아, 예, 길을
네.
차.
아, 네.
잃었어요, 지금.
깜짝 놀랐네요, 4번님. 다른 데 갈 뻔했잖아.
예, 떡볶이 과자 먹고 싶어가지고 길을 잃었어요.
아, 하긴, 저도 떡볶이 맛있겠다.
<laughs> 지한 떡볶이 가져서
네, 떡볶이 과자 못 먹어요.
옛날에 많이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어.
네.
얼마 많이 드셨길래.
시장동,
나 오늘도 떡볶이
아, 떡볶이 맛있죠.
먹었어.
치킨 먹자요.
네, 잘 부탁합니다. 버스 탈게요.
떡볶이도 먹었어.
어이구, 한 스쿼드.
아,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아이고야.
일단, 한 스쿼드요.
아이고, 나보다 먼저 내리네.
저는
조금만.
어,
길 잘못 찾아가지고,
네.
안 돼요. 빼지 마요.
나무 좀 캐고 갈게요.
앞에 잼.
아, 장작 좀 캐신다고?
네, 벌목장에서 나무 좀 캐고 갈게요.
네.
벌목형 바로 오세요. 저희 다 털려요.
네, 네.
<laughs> 털리고 오는 거 아니야?
뭐야?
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거 뭐야?
안 돼요.
내가 잘못 봤나?
죽어요.
뭐야, 너? 날 감히 주먹 때려?
게이드.
어? 주먹 때리냐고. 주먹 때리냐고. 주먹킬 했어요.
왜 너네
오케이.
어, 싸움 좀 하시나 봐요.
아, 싸움 잘하죠.
네.
네. 나요.
여기 차 뒤에.
쏘세요.
파란 차 뒤에.
아, 파란 차 뒤. 확인, 확인.
네,
아, 씨발.
까주세요. 돌아갈게요, 저.
아이고, 안 올라와.
감사합니다.
와, 잘 쏘신다.
당연하죠.
잘하셔, 잘하셔. 멋져.
오늘 버스 타겠네요.
되게 과장하시는데?
그러게요.
저희 오늘 치킨, 참치킨 먹었어요, 오늘.
오, 전 치킨 한 번도 못 먹었는데.
어, 다이어트 실패네요.
방금 살짝 빡치서 총 쏜 것 같은데, 다이어트 실패 때문에.
뭐라고요?
아, 그랬나요?
네, 방금 총 쐈어요.
죄송합니다.
다이어트 실패기 나오자마자 바로 총 쐈었는데.
음, 네, 죄송합니다. 아, 치킨을 세 마리나 먹었다 그래가지고.
아, 씨. 야, 잠깐만.
아, 네.
아씨, 깜짝이야.
저도 깜짝 놀랐네요.
여기 나무꾼 좀 잡아주세요, 나무꾼 좀.
어딨어요, 나무꾼?
4번 핑 찍은 거, 4번 핑 찍은 거.
나무꾼 제 앞에요, 지금. 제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컨테이너 박스 지금 대치 중이에요.
한 명 온다.
어디서?
1번님 바로 보일 거예요, 제 앞에 컨테이너.
왔다, 왔다, 왔다.
아, 오케이, 확인.
사부님 조심해요.
그죠? Good shot, good shot.
잘.
어이구.
아, 배 아프죠?
확킬.
뒤에서 쏴요.
뒤에 빠지세요.
뒤에서 쏩니다.
빠지세요.
알았어.
Good shot, good shot.
어디 있나요, 또? 위에 있어요?
혹시 어디 있어?
위에?
저기, 70 나무.
70 나무.
빨리빨리 보여주세요.
70 나무.
어딘지 위치 파악했어요. 위치 파악 완료.
좋겠네.
저기 1평집 들어가요, 지금.
집에 들어가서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일단 맞췄어요. 딸피일 거예요.
베리 반동 오지고요.
나와! 나와.
베리 반동.
배율이 없고요.
일단 제가 맞췄어요. 3배로. 딸피일 거예요.
네.
나왔다. 아, 도망가자, 쟤.
도망가나요?
아, 넘어갔어. 동산 넘어갔어.
아니, 동산 넘어갔나요? 일단 포기, 패스. Farming, farming, farming. 여기 잡아야 되는데, 여기.
다시 들어가자.
풀팔 거예요, 풀파.
다시 들어갑니다.
아, 나 조끼가 없었구나. 어떻게 아프더라.
지금, 조끼 없으시면 4번 핑 찍힌 데 보면은 3조끼 있어요.
네. 그렇대요.
아, 오케이.
네, 컨테이너 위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쏜다, 쏜다. 위에 쏜다.
맛있게 드세요.
어?
아이, 저놈 자식이 말이요. 어디 있는겨?
잠깐만. 너 어디 있는 거야?
여기 스커트 있는데 드실 분.
저,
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 나무 뒤. 이 방향. 아, 이거 보이질
3번님 그거 스커트 여기 있는데 드실 분.
저,
몇 번이에요? 3번님이시죠?
네.
그 조끼 드셨어요? 조끼?
아, 또 아픈 거야.
네.
네, 저기, 여기 찍어 놓을게요.
견제 엄청 오지네.
어디에요?
아, 찍어놨어요, 핑.
일단 빠졌어요. 또 빠졌어요.
4번 핑.
또 올 거예요.
어, 나 쏜다, 저기서.
방향 몇인가요?
왜 이래, 여기.
방향 몇?
아, 저기 있다.
어, 200, 200.
120, 120.
120.
120.
오케이.
줌이 없는데?
아, 저거.
아, 한 스쿼드네.
맞췄다.
빠져요. 뒤로 빠져요.
저것도 왜 빠진다. 개빡치게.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120쪽.
저쪽으로.
이쪽, 이쪽, 이쪽. 내가 보는 쪽.
여기, 이쪽에 한 스쿼드 있어요.
W.
4번 핑 쪽에.
와, 미치겠네. 이거 뺍시다. 이거 빼요.
네, 빠져야 돼요.
네, 갑시다, 가. 네, 갈게요.
어,
한 명만.
빠질게요, 제가.
나 보고 있어.
계속 쏘네요.
어글
그쪽 말고 이쪽, 이쪽.
어글. 와, 5탄 14발 남았다, 14발.
아우.
5탄이 없다. 탄이 없다, 제기랄.
야, 기절, 기절, 기절.
Good! 와, 잘 쏘셔. 탄이 없어, 근데 문제는.
잘 쏘시네요.
5탄이 없는데요.
네, 기절.
아, 여기 텐션 왜 이렇게 높아?
몇 탄 드려요, 몇 탄?
5탄이, 5탄.
한 명 더 있다.
1번님 몇 탄?
5탄, 5탄, 5탄.
5탄요?
네.
5탄 잠깐만요.
아, 저 새끼 살리러, 야, 살리러 갔다, 살리러.
스커스 어딨어요?
자, 5탄 드렸어요.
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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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아, 스커스 포기.
포기하고, 스크스는, 아까,
난장판 아주 좋아요. 난장판 배그 행복하고요.
아니, 아니, 살리러
아,
혹시
갔다고.
정신없고요.
네, 저 3배 있어요, 3배.
줌 있나요, 줌? 배율 남으신 분.
아, 잠깐만. 나 그거 없다, 야.
남으면 드릴게요.
나 그거.
제가 스크스 들고 있는데 도트예요.
나 조끼 없어요.
어? 3조끼, 아까.
여기,
말해서요.
여기 이쪽에, 여기 창고에 이조끼 있어요.
여기 쪽에, 여기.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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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요?
여기, 여기. 여기, 헛, 둘, 헛, 둘, 헛, 둘, 헛, 둘, 여기요.
이러다가 다 맞아 뒤지겠다.
여기, 여기. 몇 번님? 2번님인가요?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여러분,
네.
야.
저희 지금 아까 방금 양각이었는데요.
네.
물소리 뭐야?
네, 진흙소리예요, 진흙소리.
물을 던진 것 같.
일단은 저희
저희 어디로 째죠?
저기 피 터지는데요?
아니, 아까 전에 내가 그 기절시킨 애 다 살렸다고.
여기 올라가야 되거든요, 일단. 일단 능선
3번 앞에.
어디로요?
올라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우, 한 명만 말해, 한 명만.
어디 핑, 어디 핑?
아니, 3번 앞에 쪽에 있다고.
오더 1번님이 하세요, 1번님.
저요? 네, 일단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네.
<laughs>
네.
한 명만 말하세요.
저도 잘 못합니다. 베린이에요.
네.
한 명만 말하세요.
아까 걔네들이 우리 쪼고 있을 것 같은데.
분명 짜요. 100%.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200방향, 200방향. 돌기.
200방향, 200방향 돌디. 오케이.
200, 뒤, 뒤, 뒤.
D, 오케이.
뛰었어.
200?
날 보고.
200?
여기라는 것 같은데?
예.
여기라는 것 같은데.
저기, 저기, 집에 가잖아.
가네요, 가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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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있네, 있네. 저희 그럼 삼각인데?
망했다.
아니야, 아니야. 걔네가 절로 간 거예요.
저희 이렇게 삥 돌아서 가야 돼요.
건드리지 말죠, 건드리지 말죠. 예.
삥 돌아서.
네네. 일이 지금 직진해서 오늘 산으로 째야 되겠는데?
오토바이 소리 무시. 야, 지금 오토바이 소리 들렸어요?
아, 건드렸어요? 오토바이 팀까지 하면
어, 쟤 다시 나왔어.
난장.
사각인데, 사각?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예, 들렸어요. <laughs> 지금 다 각자 말하네요.
잠깐만.
앞에, 앞에, 앞에. 제 앞에, 제 앞에.
어, 살리자. 지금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제 앞에도 또 한 스쿼드.
<laughs>
괜찮아요.
난리네, 여기.
야, 나 잠깐만.
재밌다.
아, 쟤 좀 죽이게.
집에 들어갔어요.
너무 좋다.
나왔다, 나왔다.
집에 들어갔나요?
저희가
바로 앞집?
한 스쿼드는 밀어야 돼요, 지금.
바로 앞집 갈까요?
어찌됐든.
일단
어느 쪽으로 밀까요?
어, 그 집에 조심해요.
여기
1번님 5도, 5도.
거기서.
이 집 털죠. 못 먹어도 고.
네, 오케이.
거긴 없고, 제가 지금 쏘는 데 있어요. 문 열린 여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핑 찍어주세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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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핑 아니고 1번님 바로 앞뒤.
여기, 저기.
아, 바로 앞집?
네네네.
아하.
세 명, 세 명, 세 명.
1평집인가요?
셋이에요, 셋?
1평집? 어우.
어, 세 명, 세 명.
열심히 쏘네. 잠시만요. 와, 탄이 5탄이 없는데? 제가 왔어요, 일단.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잡아.
바로 앞에.
Good shot, good shot.
한 명인가?
아니야, 아니야.
아, 좀 봐주세요.
두 명 남았어.
맞습니다.
네, 제가 보고 있어요.
네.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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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쐈어.
빠져요, 빠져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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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오케이.
잘했습니다, 기절.
기다려. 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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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킬했습니다, 킬.
아, 멋져.
킬.
아. 몇 개?
저희, 여기 털고,
네, 털어야 돼요. 예.
잠깐만, 지금 두 명?
여기, 그 구상도 없네.
아니, 한 명 더 있어. 그럼.
근데 기절이라 있었다.
오케이.
한 명 더 있다니까?
어디에요?
와, 있네요. 있어요. 있어요.
어디 있어요? 산에?
바로 여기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있다, 있다, 있다. 저거.
저 좀 살려주실래요?
어디, 어디?
<laughs>
잠깐만, 잠깐만요. 아, 알았어요.
<laughs> 아, 정신없어.
와,
잡았나요? 잡았나요?
아니, 아니, 아니. 살았어, 살았어. 어, 저기 있다.
와, 이 스쿼드 난리 났다. 너무 행복하다, 이 스쿼드.
죽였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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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Good shot, good shot.
아, good shot.
뭔가 어설퍼도 완벽하네요.
그러네요. 잘하네요.
네.
귀가 터질 것 같습니다.
구상 있으신가요?
왜요? 누가 소리가 커요?
구상 있으신가요?
아니, 저희 소리 때문에 귀가 터질 것 같거든요.
아유, 괜찮아요.
여기 너무 시끄럽다.
아주 좋은데.
괜찮아요? 괜찮아.
전 아주 좋은데요, 지금? 지금 상황이.
아주 좋은 스쿼드네. 활기차네.
아유, 활기차서.
좋아요. 저 뚝배기 날라가가지고, 뚝배기 없나?
저 조끼도 없어요. <laughs> 저, 저
아하.
말하는 것 봐.
조끼도 없어요, 조끼도.
제 차에
아, 쏜다, 쏜다.
오, 또 있어, 또.
어딘가요?
아까 뒤에 있던 애들. 뒤에 있던 애들요.
아, 저 일단 붕대 좀 갈게요.
왔네요, 또. 소리 듣고.
와우.
자르면,
네, 손님 맞아야 되겠다. 가게 문 열어가지고.
아, 다른 소리 들렸네요, 다른 소리.
어. 얘네들 나쁜 애들.
아, 개웃기네.
다른 소리 들렸고요. 손님 맞이해볼까요?
손님 왔고요.
아,
아, 손님 왔네요.
손님 왔고요.
손님 맞았어.
네, 맞네요.
W, W,
탄도 먹었고, 오케이, 뒤졌어, 너 이제.
여기, 돌 뒤에, 돌 뒤에.
언덕 위에.
이.
이거 몇이야?
방향 알려주셔야죠, 방향, 방향.
몇 명이지?
손님.
아, 네.
310, 300 언덕 위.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나무.
이기, 4번 핑.
아니, 위에도 있어요.
4번 핑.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위에 올라가야지.
여기, 이 나무.
위에 올라가서 쏠게요.
아, 저 나무 뒤.
한 명만 말하라 했지.
제가 또 양각인가요?
아이고, 쏘네요.
아, 양각?
제가 지금 또 양각인가요?
저 양각인데요?
어, 맞췄어, 맞췄어.
저 지금 양각이에요, 양각.
이거 뭐,
아, 씨발 새끼. 잠깐만.
빠져야 돼요.
이렇게 힘든 게임이었나?
<laughs> 너무 힘든데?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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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야 돼요.
빠지자, 이건 빠지자.
위에 올라오세요, 위에 올라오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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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빼, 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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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양각이에요, 양각.
빼요, 째, 째, 째.
아, 근데 못 쏘는데?
양각, 양각.
아니야, 나 위에도 있어.
자, 쏠게요, 쏠게요, 쏠게요.
3번이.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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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위에 올라와, 위에 올라와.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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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조용히 해. 다 조용히 해.
위에 올라와, 위에 올라와, 위에 올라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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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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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귀 터질 것 같아. 아야야야, 다 조용히 해.
아, 위에 올라오시라고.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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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아.
320쪽에 한 명.
아, 나 총이 되게 마음에 안 드는데?
이렇게 놀라오면 뒤져서, 아.
저도.
뭐 줘요? 무슨 총 줘요?
아, 큐비지.
큐비지요?
네.
일단 잡으면 선물할게요.
어.
아, 어떤 애가 이렇게 내 진짜 쏘고.
320쪽에 한 명. 320 돌 뒤.
아, 나무 뒤에 있는데요?
나무지, 나무지, 나무, 나무지, 나무지, 나무, 나무지.
아.
쟤네 와야 되지, 어차피.
쟤네 와야 돼요.
네. 걔네들은 우리를 잘못 건드릴 거지.
네, 저희 빠지죠?
아, 아.
뒤로 빠져요, 양각이.
아, 아파.
양각이에요, 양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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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양각이라고요, 여러분.
두 대, 두 대, 두 대.
아, 위쪽으로 좀 올라가죠, 올라가.
아, 우리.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리얼.
어, 한 대 맞춰서.
좋아, 좋아.
아, 여기.
뒤에서 피날 것 같아.
어떻게,
아, 제 음료수.
스나 있으신가요, 스나?
아, 두 대
어떻게,
맞췄습니다.
아, 제 음료수 또 맞았어, 쟤.
붕대 하나라도 어떻게 남는 분 있나요? 붕대 하나라도?
저 붕대 3개 나와요.
안 줄 거예요?
아, 아파, 아파. 마이 아파.
어, 기절, 기절.
좋아, 좋아.
굿샷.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아, 지금 딴 애가,
아, 딸핀데, 아.
딴 애가 죽였어요.
뛴다, 뛴다. 오른쪽으로 뛰었다. 왼쪽으로 뛰어요.
저희 근데 양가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한 발!
아니.
과연 누가 따나?
오, 잘 뛰어?
저희 너무 쏘지 마세요. 저 여러분, 저희 빠질까요?
네. 아, 제가 뛰는 것만 보면 홍보를 해가지고.
예.
네, 가시죠.
아, 네. 저희 좀 빠질까요?
빠져요, 빠져요. 아, 지금 귀에서 피 흘렸어, 지금, 리얼.
예, 가게 문 닫죠? 가게 문 닫고 가죠. 아유.
저도 지금 난리 났거든요.
네.
아, 잠깐만, 누가 아픈데? 4번 왜 아파요?
아, 힐템, 힐템, 힐템
지금,
내가 줄게,
없네.
뚜껑도 없어요, 뚜껑도. 아, 아파.
나 진통제 5개, 에너지 6개 있어.
네, 누구예요, 누구?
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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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요.
몇 번?
야, 진짜 귀 아파.
일로 와요.
네.
난리 날 것 같아, 200은.
진짜 미칠 것 같아.
이거.
아니, 5개, 6개 있다면서 하나씩만 밖에 안 줘?
자기장 너무 좋아. <laughs>
왜 이렇게 짜요?
아, 여기 있죠?
자기장, 저희 지금 대박인데요?
네.
아니, 이 팀으로 이렇게,
자기가 괜찮고요.
좀 많이 온 것 같은데?
저기 지나가다가 뚝배기 하나 보이면 주워주세요.
아니, 이 팀으로 이렇게 오래 살아남는다고?
아니, 팀 고지네.
팀이,
아,
대단하다.
팀 고지네. 내 귀에서 피난다. <laughs>
아, 진짜,
아, 너무
라이트 그립이랑 수직 남아.
거기 2번님 거기다 맞아요. 저희 지금,
아, 허전해. 아, 허전해. 굉장히 불안해.
<laughs> 저희 엄청 불안한데. 저희 지금,
야, 근데 먹은 게 왜 이렇게 없지?
아니야, 나 먹을 만큼 먹었어.
먹은 거 다, 저
얘나.
총알 있죠?
도핑제 좀 주실래요? 진통제나 그런 것 좀.
아, 일로 와요. 줄게, 줄게.
아까 2번님이 많아요, 지금.
선착순.
2번님 많아요.
선착순이다.
저기요. 아주,
빨리 먹으면 되나요?
네.
없는데?
여기 또 있는데.
진통제, 진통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위치 나쁘지 않고요. 아까 뒤에서 오던 애들 올라와야 되는데.
참고로 저희 지금 삼각이거든요? 위치상으로는.
네, 저희는
이제 아니지 않을까요? 이제? 아, 비켜.
어,
아니, 밑에 애들 또 올라와야 돼요. 어차피 아까 걔.
야, 근데 나 연막 없고 화염병만 3개 있어.
저 수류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붕대 3개.
왜 살아? 잘못 말했다.
아, 왜 살아요?
저는 정신이 없어서 아니, 45탄을 갖고 다닌 거였어.
무서웠는데, 지금.
아, 재미없어. 깜짝.
아, 여포 좋아하시는구나. 음.
저희 약간 여포 팔아.
어. 혹시,
여폰데 치킨을 3번 먹었단 말이에요?
근데 부캐는
프로인데?
그래, 아까 부캐에서
아, 부캐만 털면은 치킨 먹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1등 했어요.
부캐 하나 없는데.
다들 잘하시네. 샷발이 있으시니까. 혹시 각자 다들 몇 킬이신가요? 몇 킬?
모르겠는데.
2킬.
저는 3킬 같은
이키링, 저기 뛴다.
어디, 어디?
SW.
0킬이요.
<laughs> 저 3kill이요.
SW?
S,
엑스물 잡아요.
뚝배기만 2번 벗겨졌어요.
S,
제 잡아요?
SW. 탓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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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팀 개쩔. 여포야, 진짜. 난리 났다, 우리 팀. 와, 우리 팀 쩐다.
떨어졌어, 떨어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예.
좋아, 좋아.
오케이.
와, 우리 팀 샷발 좋고요.
Good shot.
근데 저쪽에 한 더 있어요, 팀.
네.
네. 근데 저희 굳이 안,
어디, 어디? 저쪽 어디?
뛰는 소리, 뛰는 소리. 기다려, 기다려.
누구 마음속?
아, 거기 그렇게 세 명이 헤매지 마.
저희 근데 여러분들?
어디, 저쪽이 어디예요?
저쪽이 185인데 다른 애가 쏘던.
네. 185, 185.
아, 뒤에서 쏜다.
185.
잠깐만.
저희
아, 예.
아, 조용히 해.
자리 안 좋다고 분명 얘기 드렸었는데.
치코리타, 치코리타, 치코리타.
가만히 있어.
사주 경계합시다.
네.
<laughs> 와, 여자분들 진짜 무섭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직 괜찮아요.
아, 오케이. 30명 나왔어, 이 팀으로.
<laughs> 왜 이렇게 많이
자기장 좀 갈까요?
아, 자기장 백불.
살았어?
좀 갈까요?
가, 가.
나요?
야, 앞집.
야, 집에 있을걸, 100%.
야, 한 명이 먼저 들어가자.
제가 먼저
야, 근데 저기
제가 할게요.
갈게요.
저거다.
아, 집에 간다고요?
저 뚝배기 없으니까.
네.
아니야, 아, 얘 있어, 있어.
있네. 집에 있네, 있어.
있어.
가요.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못
네.
가지마, 가지마.
먹어도 고.
야, 저거 싸우다가 우리.
가요?
아, 못 먹어도 고. 어차피 다 죽는 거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집 하나 먹긴 먹어야 돼요.
아, 안 죽어요.
앞에 사람, 앞에 사람.
할 수 있잖아요. 2, 3번님 여포잖아요.
아, 그거 맞네.
옆에서 이런 식으로는 안 해요.
이렇게 옆으로 한다고?
아, 그래요?
<laughs>
야, 뒤에도 봐야 돼.
어, 잠깐만.
오케이, 1번님 good shot.
한 명 더 있어요.
네, 여기 작은 집 쪽으로 갔거든요.
킬.
야.
여기 175쪽에 한 팀 뛰어요.
저 구상 좀 나눔해 주실래요? 구상 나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못 살린다.
뒤에, 뒷집에 하나. 긴 집에. 긴 집에 하나, 긴 집에 하나. 나왔어요, 마당으로.
잠깐만.
앞에, 앞에.
여기 도자기, 도자기.
바로 앞, 바로 앞.
도자기.
죽였나?
거기 누구야? 아니, 살았어, 살았어. Good shot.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와.
아, 씨발.
Wow.
바로 제 옆에.
술탄.
난리 났다. 거기, 거기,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항아리,
예.
아, 비켜, 비켜.
네, 비킬게요.
항아리, 항아리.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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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봤어, 봤어. 제발.
술탄 없냐? 오,
와!
Good shot, good shot.
살려줄래요?
야.
아, 살려줘, 살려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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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제발 살려줘.
아, 살릴 수 있어, 세인아.
개판이네.
제발 살려줘. 제발.
야, 근데 저분 왜 돌아가셨지?
폭 맞았어요, 폭, 폭, 폭.
아, 수류탄. 아니야.
제가 살릴게요, 제가. 좀 봐주실래요, 사람들 좀?
<laughs> 어머, 미안.
네. 안 보여요, 사람이.
<laughs> 죽으셔서.
약 좀. 어!
지금 이쪽으로, 제 4번 핑 쪽으로, 한 스쿼드 올라왔어요, 한 스쿼드. 4번 핑 쪽으로.
오, 너무
오케이.
아, 약 좀 먹자. 아, 힘들다, 야.
지금 난리 났거든요?
그냥 우리, 아, 자기장 아니니까 가만히 있어.
네, 여기 기다렸다 가면 되겠는데? 오늘 치킨인데?
자기장 좋네요.
나대지 마세요. 나대지 마세요.
네.
자기장 우리 거네요.
다음 판 초대해줘.
네, 알겠습니다.
아, 우리가 초대하자.
네.
초대.
지금,
우리가 팀,
네, 아무나
이
야,
초대해주세요.
자기장에
이쪽에서 올 확률이.
아니, 아까 전에 술탄 떴어, 앞에서.
아, 근데 수류탄 개빡치네?
아, 잠깐, 나 근데 화염병밖에 없는데?
아, 여기 뚝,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요.
아, 여기 좋아요, 여기 좋아.
야, 근데 우리 대단한 실력이야, 다.
나 근데 이쪽 가야 된다?
아, 우리 팀 너무 좋아. 진짜 난리 날 것 같아.
난리나.
행복하네요.
지금 4번 쪽에서 이제 거꾸로 내려올 거예요, 지금.
네, 이제 조용해봐요.
네네. 네.
술탄 누가 다 먹었어.
죽은 자는 말이 없. 어떤 거 필요하세요? 구상 드릴게요, 구상.
아니야, 필요, 보상 많아요.
구상 필요하신 분? 구상 다들 있으신가요?
아, 제발. 야, 우리다. 제발, 제발.
그냥,
어, 우리야.
와우. 아, 근데 앞집이 더 나을 것 같다? 그치?
야,
앞집이 더 나을 것 같지?
어, 가자, 가자.
네, 여성분 오더를 따를게요. 네, 지금 갈까요? 네, 싸우는데 가지 말죠, 싸우는데?
앞집에
아, 싸울 때 가야 되는데요.
아, 네, 그렇게 마음대로 하세요. 저는 잘 몰라서. 제가 베린이라.
싸울 때 가야지.
아, 그쵸. 제가 베린이어서 잘 몰랐네요.
총소리 날 때.
네.
아니, 지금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이제 기다려요, 기다려.
<laughs> 이미 갔어. 이분들 이미 갔어. 와.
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야, 하나씩 맡아.
아, 근데 여기 시야가 별로 안 좋다.
아, 좁네. 아,
너 불만이야?
뭐, 그지 같네.
와. 저 여기 볼게요, 이쪽.
8 남고요. 5 남았네요, 5.
3스쿼드. 아니, 3명 남.
23 개피. 233.
예.
어떻게 2, 3, 3 생각해? 4일 수도 있잖아. 아, 안 되는구나?
쉿, 쉿. 아니,
어, 잠깐만.
왔다, 왔어.
연막.
와서 와.
자, 알았어.
가게 문 열어요.
어차피 애들 와야 돼요.
아,
반대쪽에, 반전으로 반대쪽으로
아우, 괜찮다.
자기장 in, 저희 자기장 in이에요.
와, 자기 기가 막히다.
들어라, 이 새끼다. 왔다, 왔다. 어, 내 뒤에 왔어. 아니, 나와.
저 여기 좀 봐주실래요? 어이구. 이쪽 안 봐주시네.
야, 왔어.
아, 이 원에 8명이 있다고?
왜 얘네들 안 싸우지?
다들 방에 존버했나봐.
근데 뭔가,
밖에 애들은 싸워야 되는데.
이 집 안에 있는 거 아니야?
있다.
앞에, 앞에.
빨랐다.
놓쳤고요.
어딨어?
괜찮아요? 전 우리 팀을 믿기 때문에.
보고 있어요. 쪼고 있어, 쪼고 있어. 오케이.
폭, 폭, 폭!
술탄.
우리 아닌가? 잘못 들었네요.
바뀌고요.
자, 지들끼리 쏘고요.
저기 싸운다.
와, 폭 진짜 못 쏘네요.
어,
지나갔어요. 그쪽에 4번이 앞에 있어요.
앞에, 앞에. 문 앞에, 문 앞에.
와, 불탄다. 다 불타나요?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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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우리야!
<laughs>
Good shot, good shot.
아, 태연아, 빨리.
하나, 하나.
아!
나 피가 없었어.
와, 제발 지금 끝났는데.
피가 없었어.
수고하셨습니다.
말도 안 돼.